예전엔 보통 콘솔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스팀을 통해 게임을 구매하거나 타이틀을 개별적으로 구매하여 게임을 플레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근래 들어 구독형 게임 패스 서비스를 가입하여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졌고, 게임 패스 속의 게임들도 질과 양이 점차 좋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덕분에 게이머들로서는 저렴한 가격에 비싼 게임들을 많이 즐길 수 있어 이득이지만, 처음 게임 패스를 구독하거나 게임 패스를 구독 후 하고 싶은 타이틀을 한두 개 플레이하다 보면 오히려 너무 많은 게임들 속에서 어떤 게임을 골라야 할지 선택하기 힘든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구독형 서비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서 해볼 만한 게임들 열다섯 가지를 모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의 최신작이자 로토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 드래곤 퀘스트 십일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십일은 주인공이 용사로서 악마의 아이라는 누명을 벗고 마왕을 무찌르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게임으로 전형적인 왕도물을 따라가는 제이알피지 게임인데요. 게임은 스킬을 찍고 무기를 바꿈에 따라 달라지는 육성 시스템, 전략적인 매력이 살아있는 전투 등 잘 갖추어진 게임성을 가지고 있으며 볼륨 또한 백 시간 가까이 되기 때문에 돈 주고 플레이한다 쳐도 아깝지 않은 게임이죠. 또한 드캐 팬이라면 놀랄만한 반전과 드캐 팬이 아니더라도 매력을 느낄만한 스토리, 숨겨진 레시피를 찾아 장비를 맞춰나가는 맛까지 제이알피지를 좋아한다면 싫어할 수가 없는 작품인데요. 턴제 전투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이라면 게임의 재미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거부감만 없다면 시간 보내기에는 딱 좋은 이 게임, 안 해보셨다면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드캐 시리즈의 팬이라면 앞서 소개해드린 드래곤 퀘스트 십일과 더불어 게임 패스에서 해볼만한 게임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투 파괴신 시도와 텅 빈 섬은 하공 교단으로 인해 파괴가 미덕이 돼버린 황폐해진 세계에서 주인공과 시도가 파괴를 저지하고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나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게임으로 제이알피지 스타일의 기존 드캐 작품과 달리 샌드박스에 실시간 전투가 합쳐진 느낌의 게임인데요. 게임은 세계를 돌아다니며 마을을 재건하고 하공 교단의 야욕을 무너뜨리는 스토리로 진행되며 게임을 진행하면서 얻은 레시피와 돌아다니며 찾아낸 동료들을 토대로 자신의 텅 빈 섬을 꾸며나가는 창의성이 돋보이는 게임이죠. 또한 게임은 샌드박스로 유명한 작품인 마인크래프트보다는 건축의 깊이가 떨어지는 편이지만 부드러운 타일들 덕분에 또 다른 느낌의 건축을 할 수 있으며 건축물에 따라 동료들이 자동으로 일을 분담하기 때문에 마을을 만들어 나가는 맛이 드는 게임인데요. 건축에 포커스를 맞춘 게임답게 전투 부분은 부실한 편이지만 그럼에도 샌드박스의 장르의 재미는 괜찮은 편이니 드캐 시리즈를 좋아하시거나 샌드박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DEATH STRANDING은 최근 게임 패스에 추가된 게임으로 인류의 멸망을 앞둔 상태에서 주인공 샘 포터 브리지스가 배달부로서 전세계를 연결하고 세상을 구해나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배달부라는 컨셉에 맞게 주인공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배달을 하는 것이 이 게임의 주 컨텐츠로 운송교통에 대한 인프라가 다 파괴된 상태인 만큼 이동수단을 발전해 나가면서 점차 배송 루트를 원활하게 만들어 나가는 맛이 있는 게임이죠. 또한 게임 중에 비티라는 적이 중간중간에 등장하기 때문에 게임 자체의 긴장감도 꽤 괜찮은 편이고 퀄리티 높은 배경과 몽환적인 비지엠이 잘 어우러져 보고 듣는 맛도 있는 게임인데요. 스토리가 다소 난잡하고 컷신이 불필요하게 많다는 점과 이동이라는 게임의 목적 때문에 호불호는 확실하게 갈리는 편이지만 취향만 맞는다면 꽤 신선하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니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데스 스트랜딩처럼 잔잔한 게임이 취향이 아니시라면 시원하고 파괴적인 게임은 어떨까요? DOOM ETERNAL은 주인공 둠슬레이어가 악마들을 깨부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게임으로 시원시원한 플레이와 폭력적인 액션이 매력적인 게임인데요. 게임은 고전 에프피에스 형식으로 다양한 무기들과 속도감 있는 액션, 다이나믹한 오에스티, 신중하면서도 빠른 판단을 요하는 난이도로 이루어져 있어 에프피에스의 본연의 맛이 잘 살아있는 게임이죠. 또한 비교적 스토리, 지루한 레벨 구성, 무기 간의 밸런스 등 전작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하여 출시했기 때문에 전작에서 액션 이외에는 다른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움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훨씬 더 재밌게 즐길 법한 게임인데요. 약간 진입 장벽이 있고 쓰리디 멀미가 있는 분들이 플레이할 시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 게임이지만 에프피에스를 좋아하신다면 지나칠 수 없는 이 게임, 게임 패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 Star Wars Jedi 오더의 몰락은 오더 육십육에서 생존하여 고물상 길드의 노동자로 생활하고 있는 제다이 파다완 칼 캐스티스의 모험을 다룬 게임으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스타워즈의 아이피를 사용하여 제작된 게임인데요. 게임은 세키로, 다크소울과 같은 신중하고 섬세한 컨트롤을 요하는 피지컬 게임으로 포스를 응용한 액션이 매력적인 게임이며 액션 외에도 기발한 퍼즐이 많아 퍼즐을 푸는 맛도 있는 게임이죠. 또한 뛰어난 스토리 서사와 연출, 스타워즈 특유의 뽕맛을 느낄 수 있는 사운드 트랙 등 전체적으로 게임을 이루고 있는 요소가 좋은 편이라 일반적인 게이머 외에도 스타워즈 팬들에게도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길찾기가 빡세다는 점과 최적화 버그 문제가 좀 있다는 점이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충분히 즐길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이니 안 해보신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Crusader Kings three는 패러독스사에서 만든 크킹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하여 영지를 운영하는 대전략 게임인데요. 게임은 정치, 종교, 문화, 상속, 법, 전쟁 등 여러가지를 이용하고 발전시켜 가문을 키워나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게임으로 게임을 이루는 요소들이 디테일하게 잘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대전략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죠. 또한 원래 진입장벽이 높은 시리즈인 만큼 이 게임도 초보자가 건들기에는 쉽지 않은 게임이기도 하지만 일, 이에 비하면 그나마 입문하기가 쉬운 작품이기 때문에 시작해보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알맞은 게임인데요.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는 게임이나 생각보다 용량, 사양이 높지 않은 게임이니 한번 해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크루세이더 킹즈처럼 머리가 지끈지끈해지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단순하고 화려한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죠. ONE PIECE 해적 무쌍포는 일본의 유명한 만화 아이피 ONE PIECE를 사용하여 만든 게임으로 게임 오리지널 스토리인 와쿠노니까지 이야기를 다룬 게임인데요. 게임은 무쌍 시리즈답게 ONE PIECE 캐릭터를 조종하여 적을 시원하게 쓸어버리는 방식이며 비교적 단순한 무쌍 게임 특성상 게임성이 신선하거나 뛰어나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전작보다 좋아진 전투 시스템과 개성있는 스킬들 덕분에 무쌍류 게임 중에서는 그나마 평가가 괜찮은 게임이죠. 다만 위에 소개해드린 게임들에 비하면 사실 조금 부족한 게임이고 돈 주고 사기에도 약간은 아까운 게임이니 ONE PIECE 만화를 좋아하시거나 무쌍류를 즐겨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왕 게임 패스로 무료로 즐길 수 있을 때 한 번쯤 찍먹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Vampire Survivor는 이천이십이 년을 뜨겁게 달군 인디 로그라이트 게임으로 캐릭터를 조작하여 아이템을 맞추고 이를 통해 삼십 분을 살아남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저퀄리티의 그래픽에 이동과 아이템 선택만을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지만 랜덤성과 캐릭터마다 다른 조합 덕분에 중독성이 높은 게임이죠. 또한 얼리 액세스 게임 중에서도 업데이트가 꽤 활발한 편이라 질려서 그만둔 뒤에도 가끔씩 들어가서 하면 새로운 업데이트로 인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사실 패스가 아니라 구입해서 플레이해도 무방한 게임이지만 가끔 한두 시간 가볍게 플레이할 때 좋은 게임이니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Ring of Pain은 던전 속의 탐험을 주제로 제작된 게임으로 카드를 사용하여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나아가는 로그라이트 전략 게임인데요. 게임은 한 스테이지에 출구, 적, 보물 등의 카드들이 링 모양으로 배치되어 있고 링을 이리저리 돌려가며 보물을 모아 장비를 맞추고 적을 해치우고 출구를 통해 다음 스테이지로 나가는 방식으로서 직관적이고 단순하지만 재미있는 게임 방식을 가진 게임이죠. 또한 스토리와 컨텐츠가 별게 없어 플레이 타임은 길게 뽑히지는 않는 게임이지만 카드나 배경 디자인 아트가 독창적인 편이고 카드를 조합했을 때의 쾌감이 좋아 중독성도 꽤 있는 게임이죠.
Vampire Survivor처럼 길게 할만한 게임은 아니지만 하루 날 잡고 하기에는 좋은 게임이니 독특한 로그라이트 게임을 찾으시는 분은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카드를 사용하여 플레이하는 게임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Slay The Spire인데요. Slay The Spire는 캐릭터를 골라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덱을 추가하거나 삭제를 하면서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 나가는 게임으로 캐릭터마다 사용하는 카드, 나오는 카드와 유물의 랜덤성, 선택하는 스테이지 루트에 따라 덱 컨셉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가지 플레이 스타일에서 나오는 중독성이 매력적인 게임이죠. 다만 출시된 지 좀 된 게임이라 Vampire Survivor과는 달리 업데이트가 뜸한 편이고 다른 로그라이트보단 덜한 편이지만 운도 많이 타는 편이라 이 부분을 단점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업데이트나 운빨 요소를 떠나 게임 자체는 게임계의 작은 한 획을 그었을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이고 가끔 시간 날 때 가볍게 플레이하거나 혹은 마음 잡고 며칠 동안 최종 컨텐츠까지 달릴 수 있는 게임이니 안 해보신 분들은 소개해드린 다른 게임보다 이 게임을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kul은 로그라이트 요소를 기미한 플랫포머 액션 게임으로 마왕을 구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꼬마 스켈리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해골이란 점을 잘 살려 머리를 바꾸면 다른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컨셉을 토대로 장비를 맞추어 나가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으며 장르 특성상 운과 컨트롤 두 개가 게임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컨트롤하는 재미, 좋은 해골머리, 장비가 떴을 때의 쾌감이 꽤 쏠쏠한 편이죠. 또한 해골머리와 장비의 종류가 꽤 많아 나만의 조합을 조합해보는 재미도 있으며 게임 내의 패러디 요소도 많아 이를 보는 맛도 있는데요. 운빨 문제와 스컬 간의 밸런싱 문제로 유저들의 불만이 있던 게임이지만 그래도 단점보단 장점이 더 부각되는 재미있는 게임이니 컨트롤에 자신이 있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Riftbreaker는 알피지적 요소와 디펜스 등의 다양한 장르가 섞인 독특한 게임으로 주인공이 멀리 떨어진 외행성에서 기지를 건설하고 연구를 하며 지구와 쌍방통의 단층을 건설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담은 게임인데요. 게임은 행성의 자원을 캐 기지와 타워를 건설하고 연구와 장비를 통해 캐릭터를 육성시키고 이를 통해 탐험의 범위를 넓혀가는 식으로 진행되며 디펜스, 기지 건설, 알피지, hack and slash, crafting 등 여러 장르가 섞였음에도 불구하고 장르들이 꽤 잘 어우러져 있다는 호평을 받은 게임이죠. 또한 그래픽도 수려하고 액션도 시원한 편이며 자연물의 디자인이나 구성, 게임의 최적화마저도 괜찮아 게임의 완성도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인데요. 장르가 유기적으로 뒤섞여 있는 만큼 컨텐츠 소모가 빨라 오래 즐기기에는 볼륨이 모자란 게임이지만 취향에 따라 일주일 정도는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니 괜찮은 복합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It Takes Two는 자녀의 소원으로 인해 인형이 되어버린 주인공 둘이 다시 사람으로 변하기 위해 모험을 하는 내용을 다룬 게임으로 소개해드린 다른 게임과 달리 두 명의 플레이어가 같이 플레이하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둘이 협력하여 수십 개의 장르를 같이 플레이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퍼즐의 짜임새나 감동적인 스토리, 픽사나 디즈니 영화를 본 듯한 그래픽 등 게임을 이루는 요소가 잘 만들어져 있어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게임이죠. 또한 게임의 난이도를 너무 쉽지도 너무 어렵지도 않게 적절히 잘 맞춰 놓아서 게임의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이 게임의 큰 장점인데요. 같이 할 사람이 없다면 플레이할 수 없는 인싸 게임이지만 같이 할 만한 분이 있다면 무조건 해봐야 될 이 게임! 게임을 같이 플레이할 연인, 친구가 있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FORZA HORIZON five는 레이싱 게임으로 유명한 포르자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멕시코를 배경으로 하여 제작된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인데요. 게임은 풍부한 게임 볼륨과 다양한 컨텐츠, 방대한 자동차 컬렉션, 차량마다 다른 고유한 핸들링, 최신 게임다운 그래픽, 차량 사운드까지 더 나아질 수 없을 것 같았던 전작을 넘어섰다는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레이싱 게임에 익숙한 플레이어는 물론 레이싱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플레이어도 에이아이 플레이어와 경쟁하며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만들어져 있죠. 또한 호라이즌 일 이후 십 년 만에 한국어 더빙까지 업데이트되어 중간에 나오는 라디오 대사를 듣는 재미까지 더해져서 이 부분 또한 호평을 받았는데요. 레이싱 게임 자체가 호불호를 좀 타는 게 흠이라면 흠이지만 평소 스피드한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좋은 패드가 있으시다면 초보자나 입문자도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게임이니 아직 포르자 시리즈를 경험하지 못하신 분이라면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관심이 없다면 돈 주고 사기에는 애매하지만 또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을 법한 게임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은 전세계의 모든 지형을 실제 위성지도를 기반으로 구현하여 그 위를 운행하는 항공 시뮬레이터 게임으로 항공 관련 직업을 가지지 않은 분들이라면 느낄 수 없는 경험을 느끼게 해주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실제 하늘을 움직이는 듯한 뛰어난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지상에 움직이는 차량, 동물은 물론 악천후 비행 시 흐르는 빗물, 낮은 고도에도 볼 수 없는 무지개, 대기오염, 계절에 따라서 태양이 뜨고 지는 고도의 변경 등 이게 무슨 게임인가 싶을 정도의 현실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죠. 또한 항공기 한 기체뿐만 아니라 스탠다드 에디션 기준으로 하여 스무 종류의 항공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항공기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여러가지 항공기를 몰아보는 재미도 느낄 수 있는 게임인데요.
게임 자체가 워낙 높은 사양과 큰 용량을 요구하기 때문에 저사양 컴퓨터를 가지신 분들은 플레이할 수 없는 게임이고 진입 장벽 또한 있어서 배우면서 해야 되는 게임이란 게 단점인 게임이지만 평소 항공 관련하여 관심을 가지셨거나 게임으로 색다른 경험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해볼만한 게임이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할만한 게임들은 찾으셨나요? 제가 소개해드린 게임 외에도 게임 패스에는 괜찮은 게임들이 수백, 수천 가지가 있으니 아직도 어떤 게임을 할지 고민하시고 계신다면 행복한 고민은 그만하시고 최근 추가된 게임 혹은 최고 인기 게임을 골라 일단 한번 플레이해보시고 자기 취향에 맞는 게임들을 점차 찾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